우리나라에서 쌀시장 개방 문제로 사회적인 논란이 빚어진 지 30년이 다 됐습니다. 우루과이 라운드 협상 타결로 외국 쌀을 수입하기 시작한 지도 벌써 20년입니다. 이 오랜 논란에 종지부를 찍으려는 듯 정부가 쌀시장 완전 개방을 선언했지만 이후에 어떤 상황이 전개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강신혜 PD가 쌀시장 개방 논란 30년사를 정리했습니다.
한국에서 쌀시장 개방 문제가 본격적으로 대두된 시점은 1980년대 중반입니다. 1986년 우루과이의 세계적인 휴양지인 푼타델 에스테에서 우루과이 라운드 협상이 시작된 때부터였습니다. 해마다 농민들의 대규모 집회가 개최되고 1990년에는 우루과이 라운드 협상을 다룬 MBC PD수첩 그래도 농촌은 포기할 수 없다 편의 방송이 연기되는 과정에서 언론인 해직 사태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모든 농산물에 대한 예외 없는 개방이 우루과이 라운드 협상의 주의제가 된 1991년에는 농협이 주도한 서명운동에 무려 1,300만 명이 동참해 최단기 최다인원 기록이 기네스북에 등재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쌀 시장 개방에 대한 국내 반대 여론이 높았기 때문에 1992년 대선 때 당시 김영삼 후보는 대통령직을 걸고 쌀시장 개방을 막겠다고 공약했습니다. 하지만 김영삼 정부 때인 1993년 12월 우루과이 라운드 협상이 타결되고 한국도 이에 동참하면서 쌀시장 개방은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우루과이 라운드 협상 타결의 결과로 세계무역기구 WTO가 1995년 1월에 출범했고 세계 각국의 농산물 시장을 상호 개방하는 시대를 맞이합니다. 다만 쌀과 같은 식량안보에 관련한 품목은 관련국 내부의 반대 여론을 고려해 유예를 인정받게 되며 한국도 유예국가에 포함됐습니다. 쌀 시장 개방을 유예하는 대신 일정량의 외국 쌀을 의무적으로 수입해야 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은 1995년 외국 쌀 5만 톤을 최초로 수입하게 됩니다. 한국의 유예 기간은 2004년까지 10년이었지만 유예를 한 번 더 연장해 그 기간이 올해로 끝나게 됩니다. 그동안 한국은 1년에 약 2만 톤씩 의무 수입량을 늘려왔고 올해를 기준으로 40만 9천 톤, 국내 쌀 생산량의 9% 정도를 수입하는 실정입니다. 우루과이 라운드 협상 타결 이후에도 20년 동안 쌀시장 개방 유예 국가로 남아있던 한국이지만 정부는 오는 9월 수입쌀에 관세를 붙이는 조건으로 쌀시장을 개방하겠다는 양허안을 WTO에 제출한다는 계획입니다. 이후 한국 정부는 WTO 회원국들과 관세율 협상을 거친 뒤 내년 1월 1일부터 쌀시장을 전면 개방하게 됩니다. 국민TV 뉴스 강신혜입니다.